반가워요, 여러분. 엠마쌤이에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고일 시월 영어 이십일 번 문항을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십일 번은 밑줄 친 부분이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함축의미 추론 유형이라고 부르고요. 함축의미 추론 문제를 풀 때 두 가지 점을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문제를 푸실 때 글을 읽으면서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글의 주제를 정리해 주셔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두 번째, 머릿속에 정리한 주제를 가지고 다시 밑줄 비유적 표현을 읽고 선택지에서 정답을 선택하시는 겁니다. 이 비유적인 표현이 여러분, 우리가 직관적으로 뜻을 알 수 없을 경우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우선은 글의 주제를 먼저 정리해 주시고 다음에 이 밑줄 친 부분을 읽고 선택지로 가서 답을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수능 영어 독해 지문을 읽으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능동적으로 글을 읽으면서 머릿속으로 핵심 내용을 요약을 하셔야 해요. 능동적으로 글을 읽는다는 것은 글의 내용에 집중하려고 노력하는 몰입의 상태를 의미하는 거고요. 머릿속으로 핵심 내용을 요약한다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선생님이 설명을 하면 영어 문장의 앞 두세 문장을 통해서 중심 소재와 필자의 생각을 예상하는 훈련을 얘기를 해요. 앞 두세 문장을 통해서 이 글은 무엇에 대한 글이지? 그리고 이 중심 소재에 대한 필자의 생각, 태도는 뭐지? 이러한 것들을 예측하는 게 머릿속으로 핵심 내용을 요약하는 훈련이라고 선생님은 부릅니다. 여러분이 본격적으로 수업을 듣기 전에요. 선생님이 형광펜으로 표시한 이 두 문장을 읽고 멈추어서 잠시 핵심 내용을 요약을 한 상태에서 선생님 수업을 들어주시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예습 이제 시작해볼까요? 예습 시작! 여러분 예습 잘 해보셨나요? 첫 번째 문장부터 이제 선생님하고 함께 해볼게요. Currently, 현재. 여러분, 이 문장의 주어는 이 문장의 주어는 Urban Regeneration Projects고요. 동사가 have been promoted 이렇게 돼요. 현재 낙후된 지역에서의 도시 재생 프로젝트는 have been promoted. 여러분, promote라는 동사는 세 가지 뜻이 있어요. 촉진시키다, 무엇 무엇을 홍보하다, 승진시키다 이 세 가지 뜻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첫 번째 뜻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낙후된 지역에서의 도시 재생 프로젝트는요.
Have been promoted, 추진되어 오고 촉진되어 온 거예요. As improving. 여기서 as는 여러분 전치사이고요. 전치사 뒤에 동명사가 목적어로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as의 목적어로 improving 동명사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 and를 기준으로 improving, solving 동명사가 병렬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낙후된 지역에서의 도시재생 프로젝트는 촉진되어 왔는데요. As improving, 향상시키는 것으로 촉진된 거예요. The well-being of residents, 거주자들의 복지를 향상시키고 and as solving environmental injustice problems, 환경적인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서 도시재생 프로젝트, 특히 낙후된 지역의 도시재생 프로젝트가 촉진되어 왔대요. 여러분, 선생님은 첫 번째 문장을 읽고 어떤 부분이 중요하다고 느꼈냐면요. 일단 현재, 보통 영어 독해에서 현재는 혹은 과거는 이런 표현이 등장하면 그 문장을 좀 집중해서 보셔야 해요. 현재 도시 재생 프로젝트는 특히 낙후된 지역에서의 도시 재생 프로젝트가 촉진이 되어 왔대요. As improving, 향상을 시키고 and solving, 해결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낙후된 지역에서의 도시 재생 프로젝트가 굉장히 긍정적 영향을 끼치고 있구나 이렇게 머릿속으로 정리하실 수 있겠죠? However, 그러나 such environmental improvements, 그러한 환경적 개선은요. 그러한 환경 개선이라고 하면 여러분 앞에 문장에서 the well-being of residents, 거주자들의 복지와 environmental injustice problems, 환경적 불평등 문제를 이렇게 해결하려고 하는 그러한 환경적 개선은요. In ethnic communities and or low-income households. Ethnic community는 여러분 소수민족 공동체죠. 소수민족의 공동체나 아니면 low income households, 소득이 낮은 가구에 있어서 그러한 환경적인 개선은요, can create, 만들어낼 수 있대요. An urban green space paradox, 도시 녹색 공간 역설을 만들어낼 수 있대요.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을 한번 정리해 보면 낙후된 지역에서 현재 낙후된 지역에서의 도시 재생 프로젝트는 거주자들의 복지를 향상시키고 환경적 불평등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으로 촉진이 되어 왔대요. 그러면 도시 재생 프로젝트가 거주자들에게도 긍정적 영향을 끼치고 환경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긍정적인 방향인 거잖아요. However, 그러나 in ethnic communities, 소수민족 공동체 혹은 Low income households, 소수민족 공동체들 혹은 저소득 가구에서는 그러한 환경적 개선이 도시 녹지 공간의 역설을 만들어낼 수 있대요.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을 정리하면 낙후된 지역에서의 도시 재생 프로젝트는 긍정적 영향을 끼치고 있지만 그러나 소수민족 공동체 혹은 저소득 가구층에서는 역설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An Urban Green Space Paradox에 밑줄이 그어져 있어요. 이 부분이 지금 함축 의미, 비유적 표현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역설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상반된 특징이 동시에 나타나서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를 강조할 때 쓰는 게 역설이에요. 그러면 이 밑줄에서 낙후된 지역에서의 도시재생 프로젝트는 긍정적 영향을 끼쳐왔지만 소수민족 공동체나 저소득 가구에게는 paradox, 역설이라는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까 선생님이 paradox, 역설이라고 하는 게 상반된 두 가지 특징이 동시에 나타나서 어떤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를 강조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 다음 문장을 읽으시면서 도시 재생 프로젝트의 긍정적인 영향을 앞에 언급했으니까 어, 뒤에 부정적인 영향도 있을 수 있겠구나 정도 예측을 해주시고 뒷문장을 읽어주시는 거예요. 다음 문장 볼게요. The creation of new high quality green spaces. 새롭고 고품질의 녹지 공간의 조성은 can increase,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Attractiveness, 매력을 증가시킬 수 있어요. 녹지 공간이 새롭게 생기는 건 당연히 매력을 증가시킬 수 있겠죠? Comma making 분사구문이에요, 여러분. 분사구문은 뭐뭐 하면서 아니면 그 결과 뭐뭐 하다라고 해석하는데요. 여기서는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해 주시는 게 더 자연스러워요. Making 만들면서, 그리고 여기서 make는 여러분 오형식 동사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나와서 목적어를 형용사하게 만들다라고 해석해 주셔야 하고요. 이 목적어 자리에 this neighborhood 이렇게 나와서 이러한 지역을 더 desirable, 바람직하고 가치 있게 만들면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 녹지 공간의 조성으로 긍정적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By contrast, 대조적으로 by contrast 이후로는 이 녹지 공간의 조성으로 뭔가 안 좋은 영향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걸 예측해 주셔야 해요. The cost of housing, 주거의 비용이요, can rise, 상승할 수 있어요. And residents, 거주자들은요, may not be able to afford a rent, Rent는 임대료고요, 여러분. Afford는 시간적, 금전적 여유가 있다란 뜻이에요. 그러면 이 거주자들은 임대료를 지불할 여유가 없을지도 모른대요. The cost of housing, 주거 비용이 오르는 거예요. 녹지 공간이 새롭게 생기면서 주거 비용이 상승을 하고 그에 따라서 거주자들은요, may not be able to afford a rent. 임대료를 지불할 수 없는 상황인 거죠. This, 이것은요, 여기서 this는 여러분 앞에 사 번 문장을 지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을 굉장히 집중해서 봐주셔야 해요. This results in, results in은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 거예요. 이것은 초래한대요. The inclusion, 배제, 제외가 되는 거죠. Or displacement. 여러분, displace란 단어는 쫓아내다라는 뜻인데요. 이 동사형에서 명사를 만들어서 displacement의 명사형이 displacement예요. 그래서 쫓아냄, 이동, 퇴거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러한 이것은요, 초래한대요. 어떤 결과를 초래하냐면요. 배제가 되거나 이렇게 쫓아내진다는 거예요. 특히 of the poor neighborhoods residents. 가난한 지역의 거주자들이 이렇게 제외되는 거예요. 혹은 가난한 지역의 거주자들이 내, 내쫓겨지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Comma who, 이때 who의 선행사는 여러분 가난한 지역의 거주자들이거든요. 그런데 사실은요, 이 가난한 지역의 거주자들은요, were intended to, be intended to 부정사는 to 부정사 하도록 의도되다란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 가난한 지역의 거주자들은요, 사실은 were intended to, 뭐뭐 하도록 의도가 되었었어요. Benefit from. Benefit from은 여러분 뭐뭐로부터 이득을 얻다란 뜻이거든요. Benefit from the ecosystem services. 생태계 서비스로부터 이득을 얻기로 의도가 되었었던 거예요. 이 가난한 거주자들에게도 환경 재생 프로젝트의 이익을 얻도록 원래는 의도가 되었던 거죠. 근데 이 생태계 서비스는요, which are provided by, 뭐뭐에 의해서 제공이 되는 생태계 서비스래요. The new green space. 새로운 녹지 공간에 의해서 제공되는 생태계 서비스로부터 이득을 얻도록 원래는 이 가난한 지역의 거주자들이 그렇게 혜택을 얻도록 의도가 되었었던 거죠. In turn, 결국에는 the residents, 그 거주자들은 may only be able to afford to live in, 오로지 live in a similar degraded neighborhood. 오로지 거주할 형편이 될지도 모른대요. In a similar degraded neighborhood. 비슷한 낙후된 지역에만 거주할 형편이 될지 모른대요. To the one they left. 그들이 떠났었던 그런 낙후된 지역과 a similar degraded neighborhood. 굉장히 비슷한 낙후된 지역에서만 거주할 형편이 될지도 모른대요. With low access to green infrastructure. Green infrastructure, 녹색 사회 기반 시설이죠. Access to는 어디 어디에 대한 접근성이라고 해석하시고요. 녹색 녹색 사회 기반 시설에 대한 낮은 접근성을 가진. 그러면 여러분, green infrastructure, 녹색 사회 기반 시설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공원과 관련된 녹지 공간을 얘기하는 거죠. 친환경 관련된 어떤 시설들이 굉장히 부족한 그런 지역으로 또다시 살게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One은 degraded neighborhood를 지칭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글을 정리를 해보면요, 여러분. However, 그러나 그러한 환경적인 개선은 in ethnic communities and low-income households, 소수 민족 공동체와 저소득 가구에서의 그러한 환경적 개선이 can create an urban green space paradox. 도시 녹색 공간의 역설을 만들어낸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밑줄 문장 뒤에 삼 번 문장에서 이랬어요, 여러분. 삼 번 문장에서 새롭게 생긴 고품질의 녹지 공간의 조성은요, 매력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했거든요. In contrast, 대조적으로 주거 비용이 오를 수 있고 그에 따라서 거주자들은 임대료를 지불할 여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녹지 공간의 조성으로 주거 비용이 오르고 임대료를 지불할 수 없는 부정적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거죠. 지금 이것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 사 번 문장을 그대로 받는 거예요. 주거 비용이 오르고 그에 따라서 거주자들은 임대료를 지불할 수 없는 이것은 가난한 지역의 거주자들이 exclusion, 배제가 되는 거예요. 제외가 되고요. 심지어는 displacement, 쫓겨나는 거예요. 이 지문의 핵심 내용은 녹지 공간의 조성으로 긍정적 영향도 있지만 부정적 영향도 끼칠 수 있다. 그 부정적 영향은 주거 비용이 오르면서 임대 비용을 거주자들이 지불할 수 없고 그에 따라서 가난한 지역 사람들은 그러한 녹지 공간에 의해서 제공되는 생태계 서비스를 제대로 이용할 수 없고 제외가 되거나 내쫓기게 된다. 이게 핵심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핵심 내용을 잘 묘사하는 보기 선택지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선택지 일 번을 보겠습니다. An issue, 문제예요. 어떤 문제냐면요. Where sustainable technologies, 지속 가능한 기술이 cost more, 비용이 더 든대요. In green areas, 친환경 지역에서 비용이 더 드는 문제래요. 여러분, 일 번 보기에서는 위에 지문에서 지속 가능한 기술들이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번 보기 보시면 a situation, 상황이에요. Forcing out, force out은 강제로 내쫓다란 뜻이거든요.
강제로 내쫓는 거예요. City residents. 도시 거주자들을 강제로 내쫓는 상황이래요. 어떤 거주자들이냐면요. Green renewals, 녹색 재개발, 친환경 재개발이 aim to help, 돕도록 목표를 하던 그런 도시 거주자들을 쫓아내는 상황이래요. 여러분, 이 지문에서 녹지 공간의 조성으로 green renewal으로 가난한 지역 거주자들이 원래는 혜택을 받기로 그렇게 의도가 되었었거든요. 그렇게 의도가 되었었는데 실제로는 주거 비용이 올라가고 the rent, 임대료를 도시 거주자들이 지급을 하지 못하면서 exclusion, 배제가 되거나 displacement, 내쫓김을 당한다고 지문에서 나왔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정답은 몇 번이 되는 거예요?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거예요. 나머지도 오답 소거 해볼게요. A result, 결과인데요. Where green renovation, 친환경 혁신이 harms the health of city dwellers, 도시 거주자들의 건강에 해를 끼친대요. 여러분, 이 지문에서 도시 거주자들의 건강 얘기 나온 적도 없고요. 해를 끼친다 내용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사 번. A problem, 문제인데요. 여러분, 전치사 of의 목적어로 making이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서 city renovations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로 쓰인 겁니다. 도시 혁신, 도시 개조가 making environmental pollution worse, 환경 오염을 더 악화시키는 문제. 이 지문에서 환경 오염에 대한 내용이 나오지 않았죠. 오답 소거 해주셔야 합니다. 오 번 볼게요. A circumstance causing more crimes. 더 많은 범죄를 일으키는 상황이래요. In newly developed city areas. 새롭게 개발된 도시 지역에서 더 많은 범죄를 일으키는 상황이래요. 범죄에 대한 내용이 지문에 나온 적이 없죠. crimes의 오답 소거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일 번의 정답은 이 번이고요. 이 지문의 영어 주제는 The Urban Green Space Paradox, 도시 녹지 공간의 역설. How environmental improvements, 어떻게 환경 개선이 can lead to, 초래할 수 있는지, social exclusion, 사회적 배제를 초래할 수 있는지, 어떻게 환경 개선이 사회적 배제를 초래할 수 있는지에 관련된 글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법 포인트 시간이에요. 첫 번째 문장에서 여러분, 주어가 Urban Regeneration Projects였잖아요. 도시 재생 프로젝트가 주어고요. 동사가 have been promoted, 촉진되어 왔다, 추진되어 왔다. 지금 도시 재생 프로젝트가 무언가를 추진하는 거 아니고 추진되는 거기 때문에 have been pp 현재 완료 수동을 써주셔야 돼요. 지금 promote가 삼형식 동사고요, 여러분. 삼형식 동사의 수동은 여러분, 뒤에 명사 목적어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have been promoted 뒤에 수동의 의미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 목적어 나오지 않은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도시 재생 프로젝트가 무언가를 촉진시키는 게 아니고 프로젝트가 촉구되어 왔고 추진되어 왔다. 수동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have been promoting, have been promoting 지금까지 촉진되어 오고 있다. 능동형 쓸 수가 없고요. Have promoted 무언가를 촉진시켜 왔다. Have promoted도 능동이기 때문에 어법적으로 이 문장에선 쓸 수 없습니다. 삼 번 문장에서는 여러분 comma making 분사구문이고요. 부사절로 바꾸면 as because it makes 로 바꿔 쓸 수 있고 이때 it은 the creation of new high quality green spaces를 지칭해요. 그리고 여러분, 이 making의 주체가 새로우면서도 고품질 녹지 공간의 조성이 making these neighborhood more desirable, 이러한 지역을 더 바람직하고 가치 있게 만드는 능동의 의미이기 때문에 making을 쓰셔야 하고요. 능동의 ing일 때는 선생님이 뒤에 명사 목적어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녹지 공간의 조성이 이러한 지역을 가치 있게 만드는 능동의 의미이면서 구조적으로 making 뒤에 명사 목적어 this neighborhood 나온 것까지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이 making 자리에는 문법적으로 made 수동 쓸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 번 문장에 보시면은 the cost of housing, 주거 비용이 can rise, 상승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이 rise가 자동사로 쓰였습니다. Rise가 자동사일 때 떠오르다란 뜻이고요. 자동사는 여러분 뒤에 명사 목적어가 나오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rise 뒤에 목적어가 나오지 않았어요. Rise, rose, risen 삼 단 변화 확인해 주시고요. 이 rise 자리에 여러분 타동사 raise는 쓸 수가 없어요. 왜냐면 타동사는 여러분 뒤에 명사 목적어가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raise는 이 자리에 쓸 수 없습니다. 그리고 raise는 타동사로 무엇 무엇을 들어올리다, 기금을 모으다, 아이나 동물을 키우다 이런 뜻이 있죠. 삼 단 변화 raise, raised, raised까지 확인해 주세요. 오 번 문장에 여러분 result in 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Result in 어떤 결과를 초래하다, cause, bring about, lead to 자주 나오는 동의어기 때문에 꼭 외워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the poor neighborhoods residents, comma who 이렇게 나왔는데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고요. comma who의 선행사는 the poor neighborhoods residents 이죠.
그리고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으로는 comma that, comma what 쓸 수 없습니다. 커마 후에 선행사가 사람이잖아요. 가난한 지역 거주자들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were intended to, 투부정사 하도록 의도가 되었었다. 생태계 서비스로부터 이익을 받도록 의도가 되었었다. 수동의 의미로 써주셔야 되기 때문에 be intended to 부정사 꼭 써주셔야 해요. 그리고 the ecosystem services 하고 provided 사이에 which are 주격관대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되었고요. 생태계 서비스가 무언가를 제공하는 게 아니라 제공되는 거기 때문에 provided라고 쓰셔야 되고요. 수동의 의미이기 때문에 뒤에 지금 명사 목적어 등장하지 않았죠. 그리고 전치사구 등장했으니까 아, 수동의 의미를 써줘야 되겠다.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고요. 이때 one은 여러분 degraded neighborhood 앞에 낙후된 지역을 대신 받는 부정대명사이고요. 이 자리에 ones를 쓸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the one they left. one하고 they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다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 여기까지 어법 포인트 다 정리해보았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수고하셨어요. 안녕.